우리 디모데전서 1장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우리 12절에서 우리 30절, 20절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목사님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우리 렘트들 우리 그냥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무궁무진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제목은 감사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올해 2025년 파수꾼의 리더로 부르셨습니다. 파수꾼이 뭐라고 했죠? 쉽게 말해서 지키는 자죠. 파수꾼. 우리는 그냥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파수꾼의 리더로서 먼저 준비해야 되는데 그것의 시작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기도하는 자로 먼저 세워져야 돼요. 이 기도 속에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 속에서 받는 성령 인도만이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령 인도인 것이에요. 그러면서 나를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세워 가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파수꾼 리더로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셨어요. 그러면서 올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지금은 이미 모든 것이 장악된 네피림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할 응답은 영원한 응답입니다. 그 시작을 하라고 하셨죠. 그것이 영원 응답의 시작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이 세상 살릴 빛의 성전 그리고 빛의 경제 뿐만 아니라 이 빛의 이정표의 주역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네. 우리가 해야 될 것, 내가 빛의 성전의 주역으로서 빛의 경제 축복을 누리며 빛의 이정표를 세워가는 그 여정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네. 7월 달 주신 언약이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수꾼의 리더로 세우셨는데 뿐만 아니라 파수꾼의 리더로서 237 5천 종족을 살리라고 하십니다. 237 5천 종족. 237이라는 것은 지금에 있는 그 나라, 그리고 5천 종족은 아직 복음도 들어지 못한 미전도 종족을 말해요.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한 팀이 중요해요. 그냥 한 팀이 아니라 우리 렘넌트처럼 복음을 가지고 그 복음을 지키는 그 한 팀. 그들이 모여서 한 사람, 네, 복음을 가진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모여서 한 팀이 되죠. 그래서 한 팀이 되어 렘넌트와 TCK를 함께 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오천족 복음화를 위한 길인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이번 주에 붙잡을 언약은 감사하는 삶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오늘 이제 디모데전서를 읽고 있죠. 이 디모데전서는 지금 이 디모데전서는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편지예요, 편지. 이 보내는 편지에서 이제 나의 자신을, 바울의 자신을 돌아보며, 그러니까 자신이 살아왔던 그 삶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바울이. 그렇죠? 예수님 믿기 전 그리고 후에 그 모든 삶을 되돌아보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긍휼과 구원의 능력에 깊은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에요. 이 감사는 우리가 그냥 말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셨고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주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바울이 본인이 하나님이 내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디모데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 군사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우리 또한 진짜 우리를 영적 군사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렘넌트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어떤 감사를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바울은, 우리 집에도 바울이 이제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는데 그 바울은 자신의 과거와 연약함, 그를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나를 특별히 선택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쉽게 말해서 이 예수님께 인정받은 은혜가 있는 거죠. 바울의 그러한 삶 속에서도 과거에 핍박했던 그런 삶, 연약한 그런 삶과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나를 특별히 선택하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셔 우리를 선택받은 렘넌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신다는 그 뜻인 거죠. 인정받았다는 것은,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인정받은 렘넌트인 거예요. 예수님께 사랑받는, 특별히 선택받은 그 렘넌트라는 그 사실에, 그 은혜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자신의 과거에 어떤 일을 했을까요? 오늘 나오죠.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욕하고 그리고 때리고 죽였던 그 죄를 본인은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것을 숨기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어요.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체험했죠. 쉽게 말해서 잘못을 인정하는 은혜. 한마디로 말하면 회개를 말해요. 회개. 진짜 참된 감사는 우리의 자신의 죄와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 죄의 부족함 위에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용서와 그리고 그것에 우리는 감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용서뿐 아니라 우리는 은혜 받은 렘넌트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잘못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죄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로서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해요. 내가 잘못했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진짜 렘넌트로서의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은혜가 넘치도록 풍성하였다라고 나옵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과거와 죄를 덮고도 남는 그 변함없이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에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떠나 죄인 되는 그 상관없이 그것도 넘어서서 더 큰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지금도 변함없이 그 풍성한 은혜를 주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받은 렘넌트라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큰 축복은 없겠죠. 그래서 은혜 받은 렘넌트는 늘 감사하는 삶을 사는 렘넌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구원에 감사해야 돼요.
우리 이런 말 들어봤죠? 성육신. 들어봤어요? 네, 처음 듣는 렘수도 있군요. 네, 성육신이란 말이 있어요. 성육신이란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영적인 존재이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성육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영적인 존재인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우리 모두는 하나님 떠난 죄인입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죄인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자하셨다는 이 자체가 진짜 엄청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에요. 우리를 위하여. 그래서 최고의 감사는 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축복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죠. 죄사함. 이것보다 더 큰 은혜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최고 감사할 것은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라는 것. 이거 하나만으로 바로 최고의 축복이고 감사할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죠. 죄인 중에 괴수라고 나와요. 맞죠? 쉽게 말해서 진짜 어떠한 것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세상에서 가장 악한 사람이 나였다는 거예요. 가장 악한 사람. 사람을 죽이고 때리고 심지어 하나님 믿는다는 그거 하나만으로 죽이기까지 하고 때리기까지 하고 비방하고 폭행하고 그렇게 그런 자신이랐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 자신조차도 어떻게 보면 살인자고 악한 자잖아요. 맞죠? 그러한 자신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긍휼로 받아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 이 긍휼로 받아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고백했던 것이에요. 네. 그렇게 나쁜 자기조차도 하나님의 긍휼로. 이 긍휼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그 사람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쉽게 말해서 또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받아들이고 은혜를 주는 것을 말해요. 긍휼이란 것은. 바울이 아무리 약한 사람이라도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바울은 불쌍하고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받아주시고 그리고 은혜를 주셨던 것이에요. 우리 또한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그 하나만으로도 감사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구원받은 그 인생, 그 삶이 단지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것이요. 근데 그 선물을 그냥 누리는 데서 그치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께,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 영광, 모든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삶을 드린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죠. 하나님 위해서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하다는 말 알죠? 영원하다는 것은 절대 썩지 않고 절대 없어지지 않고 동일하다는 것을 말해요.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밖에 없는 거죠. 네. 하나님만이 썩지 않으시고 그리고 없어지지 않으시고 지금도 영원토록 동일하게 계시는 분이 바로 유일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한테만 영원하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께 모든 존귀와 영광을 돌린다라는 거죠. 우리 렘들도 그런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그런 렘넌트가 되어야 합니다. 즉 우리는 우리의 감사는 결국 하나님을 높이는 그 고백으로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이게 우리의 삶이, 감사하는 삶은 하나님의 높이는 그 삶을 고백으로 드리는 삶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영적 군사로 세우심에 감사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죠. 뭐라고 하냐면, 뭐라고 명할까요? 선한 싸움을 싸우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자. 이 선한 싸움이 뭘까요? 선한 싸움. 선한 싸움이라는 것은 이 복음, 쉽게 말해 그리스도죠. 이 그리스도를 지키는 싸움을 말해요. 선한 싸움. 하나님 자녀로서 신앙생활과 나에게 주신 사명을 지키는 싸움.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고 언약 붙잡지 못하게 만드는 나에게 있어서 나쁜 습관이나 나쁜 생각이나 잘못된 생각이나 그것들과 싸우는 것을 또 말하는 것입니다. 렘넌트들이 수동적으로 쉽게 말하면 그냥 이렇게 움직이면서 지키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진짜 적극적으로 나서서 싸우고 승리해야 하는 중요한 전투라는 것이에요. 선한 싸움이라는 것은 그냥 싸우는 애가 그냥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앞장서서 복음을 지키고 이 복음을 위해 싸우는 싸움, 이것이 바로 선한 싸움입니다. 이 중요한 싸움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두 번째로 반드시 승리하자. 중요한 전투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해야 하기 때문에 그 반드시 승리하는 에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조건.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조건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 성경에 보면 착한 양심이라고 나와요. 그리고 믿음 나오죠. 믿음. 착한 양심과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승리한다고 나오죠. 이 착한 양심은 단순히 뭐 죄가 없는 그런 완벽한 양심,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그리고 건강한 그러한 양심을 말하는 것이에요. 바르고 건강한 양심? 뭘까요? 무슨 말이죠? 쉽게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말씀을 잘 붙잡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 그것이 바로 착한 양심이죠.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자녀로서 렘넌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해요. 네. 그럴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선과 악도 함께 구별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받으면서 나아가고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인도받아 준 것이 나의 것을 없애자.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라 인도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의 생각대로 그리고 내 입장대로 나의 주장대로 내 이익을 위해서 하게 되면 이런 거는 승리할 수가 없어요. 선한 싸움에서는 반드시 실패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 따라서 선한 싸움에 승리하는 그런 영적 군사 그로 세워주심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그 감사한 렘넌트와 우리 선생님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오늘 말씀 들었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실천이에요. 실천. 이것이 가장 중요해요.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마음의 결단으로만 끝내지 말고 우리의 삶과 진짜 직접적으로 연결시켜야 돼요. 네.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쪽에 쓸게요. 네. 어떻게 연결할 수 있냐면 우리가 있는 그 일하는 모든 것, 모든 상황 여기에 감사하기. 그리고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과 이 문제들이 올 수 있죠. 네. 네. 그 속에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부터 해보세요. 네. 감사부터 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하는 거예요. 감사부터 하고 질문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로서 내게 주신 축복, 이 신분과 권세 누리는 것. 그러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선한 싸움하는 영적 군사로서 하나님께 인정받으며 사람들 앞에 믿음의 본이 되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날마다 감사하는 삶 사는 렘들과 교회 선생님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말씀 정리하고 포럼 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